네, 안녕하세요. 김 과장입니다. 오늘은 BMW 즉시 출고 가능한 모델별 재고 리스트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뭐 즉시 출고 재고 리스트는 당연히 실시간으로 변동된다는 거 참고를 해주시고 어, 자세히 보실 분들은 정지 화면으로 천천히 봐주시기 바랍니다. 요즘 뭐 아시겠지만 어, 재고들이 많이 들어와서 어, 어지간한 모델은 어, 즉시 출고 재고가 없더라도 어, 이제 빠른 출고가 가능하다고 보시면 되고, 요즘 재고가 입항도 많이 들어오고 재고도 어, 딜러사별로 굉장히 많아지고 있는 상황입니다. 저희는 이제 어, 모든 딜러사 재고를 다 확인할 수가 있기 때문에 어, 이렇게 쭉 보면은 이제 상황을 알 수가 있는데, 한 삼월 달부터 해서 지금 재고가 어, 예전보다는 굉장히 많이 들어왔다고 보시면 됩니다. 네, 이렇게 오 시리즈도 많이 있고요. 다음은 육 시리즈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자세히 보실 분들은 정지화면으로 봐주시는데, 어차피 이게 즉시 출고 재고는 어, 실시간으로 계속 변동되니까 그냥 참고용으로 아, 이런 게 재고들이 있구나 라고 봐주시고 어, 이제 문의를 주시면 저희가 그때 시점에 다시 확인해 드린 게 아무래도 가, 가장 정확하겠죠. 네, 이런 식으로 네, 쭉 봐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프로모션도 뭐 아시, 아시겠지만 요즘 계속 올라서 어, 오월 초에 잠깐 꺾였다가 그 후로 계속 좋아졌죠. 좋아졌기 때문에 어, 뭐 지금도 조건도 나쁘지도 않고 재고만 있으면 어, 그냥 크게 어려움 없이 출고 가능하다고 보시면 됩니다. 근데 딜러사마다 재고도 틀리고 어, 프로모션이 다르기 때문에 원하시는 재고로 했을 때 어느 딜러사가 프로모션이 가장 좋은지 확인을 하고 그 다음에 그 딜러사에 어, 재고가 있는지 확인을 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이제 뭐 리스나 렌트로 진행하시게 되면 어, 어느 캐피탈이 가장 저렴한지도 확인을 하셔야겠죠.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네, 저거 외에도 이렇게 저희 전산에 보면은 이건 이제 에이전시 업체에서 저희 업체에서 이제 쓰는 이제 그 전산인데요. 어, 요건 이제 딜러사별로 다 모아놨기 때문에 일일이 다 이제 따로, 따로 확인하실 필요 없이 전혀 이렇게 다 확인이 가능하다라고 봐주시면 됩니다. 이렇게 봐주시면 되고, 오 시리즈 같은 경우에 지금 여기서만 삼백이십팔 대 정도의 재고가 있습니다. 근데 이게 쏠림, 재고가 쏠림 현상이 있기 때문에 어, 워낙에 그 찾으시는 어, 재고들만 찾는 게 있어서 그런 거는 조금 대기를 해야 된다든지 뭐 이런 게 있는데, 그 외에 뭐 이제 오삼공아이나 오이삼디 뭐 이런 거는 재고가 굉장히 많다고 보시면 됩니다. 그리고 이제 엑스파이브 같은 경우는 이제 마지막 물량이라고 보시면 되고요. 다음은 엑스세븐도 스물두 대 정도 네, 있습니다. 엑스식스도 네, 지금 조건이 좋죠. 그리고 네, 육 시리즈, 육 시리즈도 지금 조건이 좋습니다. 네, 이런 식으로 많이 있으니까요. 문의를 주시면 저희가 어, 이제 견적과 재고까지 확인해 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렇게 한번 알아봤고요. 더 자세한 상담 문의는 고정 댓글에 있는 링크를 클릭하시거나 문자로 남겨주시면 됩니다. 네, 지금까지 스마트사이카의 김갑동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